한 번에 뉴스에 나온 거요. 태풍 올 때 있죠. 사슴 있죠. 물에 빠졌어요.
어.
근데 못 올라가 자꾸 그 물 그거 하니까 우리가 쉬다 그 사슴 있죠. 후에 혼자 뛰어가지고 손님 밥 안 먹고 다 박수 쳐요. 어, 다. 근데 여기는 어떨 때요? 어떨 때 여기는 구경할 때 운이 있어요. 운이 따라요.
이쪽으로 돌려.
왜 운이 따르냐?
정면으로.
우리 지금 여기 와서 구경했죠? 그럼 뭐예요?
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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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
보이잖아.
여기의 상황은 우리 출발했는데 여기의 상황은 다 몰라. 우리 다 와서 출발했어요. 근데 뭐냐? 여기 갑자기 지진이 왔다. 뭐 했다. 그러면 심하면은 우리가 여기 도착해도 앞에 다 막아버려. 그러면 여기가 우리 왔는데 어떻게 해? 지금은 우리가 버스로 다녀요. 옛날에는 우리가 다 기차, 기차로 다니는데 기차로 다녀도 거의 두 시간 사십 분이에요.
음.
두 시간 사십 분 걸려요. 그러면 여러분 상상해보세요. 우리 차로 다니면은 거의 그렇게 오래 다닌 거 아니에요. 어, 오래 다닌 거 아니. 우리 어디 가요? 구경할 데가 없어.
너 일부러 그런 거지?
아니라니까.
갈 데가 없어. 그럼 어떡해? 어, 근데 지금 우리 차는, 이 차는 왠지 아세요?
산 다 깎아서 팔아서 돈 먹고 살겠다.
지금 왜 차로 다니면요? 아까 우리가 어, 거기서
근데 소리가 들어온다. 소리.
어?
쭉 올 때 그 도로가 수가공을 작년에 온 손님이 다 버스로 어, 해.
소리가 들어온다고.
버스로 다니는 건 하나 좋은 점이 있지만은 또 하나 조금 안 좋은 점이 뭐냐?
여기 걸리면 안 된다.
화장실이 없어. 기차 타면은 화장실이 있잖아요. 어, 근데 이 차로 타시면 뭐야? 손님이 잊어먹은 물건이 없어. 어, 왜냐면 차에 다 넣었으니까. 음, 옛날에 손님이 여러 번 드린 다음에 여러 번 구경하세요. 어, 구경. 여기가 아까 우리가 보는 연자국이에요. 그죠? 여러분 휴지가 필요하면은 제가 기사한테 조금 달라고 해가지고.
근데 언니 이거 신기한 이유가 그
어디로 갔어?
바다로 보였지.
일로 안 흘러, 여기 안 거치고 바로?
바다로. 어, 다 바다로. 음.
어차피 여기로 흘러도 바다로 가는데 직접 간 거네.
음.
나는
음, 음. 거기 맞아. 지각 변동에 의해서는 진짜 물, 물길이 없어지는 거야. 그래서 어, 어. 근데 파괴되기 전에 얼마나 아름다웠을까.
아니 다 죽고 나서 다시 새로 또 시작해서 이제 끝난 거잖아.
어.
이 물이
그래도 아름답지.
음, 너무 감히 사람이 갈 수도 없겠다. 야 더워서 그런데 너무 잘.
그러니까 지금 편하게 관광하는 거네.
나도 그래서 운동화 갖고 온 거야. 많이 걸을 줄 알고.
어, 어, 편하게 관광하는 거지.
이쁘긴 한데 물이 탁해서 싫어.
음, 여기도 설악산이구먼.
여기 물 빠져서 보이질 않아. 밑에
음,
댐이 댐이래 봤자 물이 없는데 댐이
어, 근데 이- 이게 이 섬에서 이게 이런다니까 그게 신기한 거지.
나는 산에 뭐 많.
음, 음. <coughs> 저기 다 물길 같은데 언니 봐봐. 저 그치? 이게 다, 이게 다 물길이었어. 여기 봐봐. 물 있을 때.
저기야 폭포 내려왔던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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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포길이지.
아닌데?
맞아.
아닌데?
폭포길이야. 맞아.
아니.
어. 음.
어.